우리 광은교회 친구들 샬롬. 이 시간에 선하신 목자 함께 찬양할게요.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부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처음부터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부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아멘. 계속해서 함께 찬양할게요. 이번에는 박수치면서 함께 찬양할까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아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우리 1절 함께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예배자입니다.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2절까지 그리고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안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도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마음 안에는 많은 감정이 있어요. 엄마에게 칭찬을 받을 때는 기쁘고, 선생님께 혼날 때는 슬프고, 형과 게임 대결에서 질 때는 화가 나요. 친구들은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좋은 감정이 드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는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약속일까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사울이 죽은 후 다윗은 유다의 왕이 되어 7년을 다스렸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어 33년을 다스렸죠. 다윗이 다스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민족을 막아주셔서 왕국이 평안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어요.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만 가득했던 거예요. 어느 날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어요. 나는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사는데 법궤는 아직도 휘장에 있으니 성전을 지어 옮기길 원합니다. 법궤는 가나안에 들어오기 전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막에 두라고 하신 것 중 하나예요. 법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의미해요. 다윗의 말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것을 하라고 대답하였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날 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다윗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읽은 말씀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지금까지 베푸신 은혜를 말씀하시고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목장에서 데려와 이스라엘 지도자로 삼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이 어딜 가든지 함께 하시고 모든 적을 물리쳐 주시고 다윗의 이름을 빛나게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떠돌아다니지 않고 한 곳에 정착하여 평안히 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기서 끝일까요? 아니에요. 11절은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 집을 짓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집은 왕국을 의미해요.
이전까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된 경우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왕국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12절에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라는 말씀은 왕국을 이어갈 왕들이 다른 사람이 아닌 다윗의 후손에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다윗의 후손은 아들인 솔로몬과 그 이후에 나올 다윗의 자손을 뜻해요. 그리고 앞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세상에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할 것이고 다윗의 왕권을 영원히 영원히 다윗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마음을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영원한 왕권이 있는 다윗의 가문을 약속하셨어요. 다윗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 계획을 이룬다는 큰 복을 약속하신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은총을 빼앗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은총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절대 빼앗지 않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하나님의 성실하신 성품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약속은 엄청 중요한 약속이에요. 왜냐하면 다윗 왕 이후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는 이 약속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계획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이 약속은 다윗이 실수해도 변하지 않고 계속되는 약속인 거였어요.
다윗 가문의 왕권이 계속된다는 이 약속은 영원 영원한 약속이에요. 영원한 왕권은 예수님으로 완성되었어요. 다윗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는 많은 생각을 가지고 많은 마음을 가지고 생활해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친구들 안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또한 한 가지를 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주신 약속과 은총을 우리에게도 주셨어요. 그 약속은 영원한 약속이에요. 그 은총은 그 누구도 절대로 빼앗을 수 없어요. 그 약속은 우리가 실수해도 계속되는 약속이에요. 변하지 않는 약속이에요. 영원한 약속이에요. 영원한 왕권은 예수님으로 인해 완성되었고 지금도 지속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천국에 갈 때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친구들을 돌봐주시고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이런 놀라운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광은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해요. 영원한 약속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광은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